전에 어떤 분이 그러셨어요. 연세가 꽤 드신 분이었는데 요즘도 그러는지 모르겠습니다. 한때 성서 베껴 쓰는 것이 치매 예방에 좋다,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너도 나도 나이 드신 분들이 성서를 베껴 썼습니다. 그런데 이 할머니가 제게 와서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제가 치매 예방을 위해서 성서를 지금 쓰고 있는데 아무래도 치매가 이미 온 것 같아요. 그렇게 얘기를 하셔요. 그래서 왜 그러세요? 그랬더니 쓴 걸 또 쓰고 쓴 걸 또 쓰고 그래요. 왜냐면 마태복음에 쓰다가 보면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얘기가 마가복음에도 있고 <laughs> 마가복음에 있는 얘기가 누가복음에도 있거든요. 자꾸만 쓴 걸 또 쓴다, 이렇게 생각이 들게도 됩니다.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요, 마가복음에 있는 이야기를 마태는 그대로 옮겨 쓰고 누가도 그대로 베껴 쓴 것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마태는 마가의 틀에다가 마태만 가지고 있었던 고유한 자료를 첨가하고 또 마태가 가지고 있었던 신앙 고백과 생각으로 해석을 합니다. 그 중에 교회에 대한 이야기가 그 아주 독특한 마태의 이야기예요. 여러분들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내가 내 믿음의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운다. 그리고 내가 네게 천당의 열쇠를 준다. 천국의 열쇠를 준다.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마태복음에는 나와요. 그래서 마태는 뭐라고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베드로가 천국의 열쇠를 쥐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마가나 누가에게 그 이야기를 하면 마가나 누가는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 야, 언제 그랬냐? 네 맘대로 너 혼자 천국의 열쇠를 갖고 있냐? 언제 예수가 너한테 천국의 열쇠를 너한테만 줬어? 그래서 네가 하늘의 열쇠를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쟤 정말 빵꾸똥꾸야. 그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마가나 누가는 전혀 이 천국의 열쇠 이야기는 알지를 못하는 거예요. 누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마가의 복음서 틀을 가지고 있었지만 누가의 시각으로 쓰게 되고 누가가 가지고 있었던 자기의 자료를 첨가하게 되죠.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뭔가 하면 탕자의 비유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그래서 뭐 어떤 아들이 있었는데 재산 갈라달라 그래서 뭐 가지고 나가가지고 하여튼 그래가지고 뭐 쫄딱 망해서 다시 돌아왔다 하는 이야기. 그거는 누가복음에만 있어요. 그 이야기를 가지고 와서 마태한테 야, 예수께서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 그러면 마태가 그럴 거야. 난 몰라. 마가도 난 몰라. 들은 적 없어. 이런다는 거죠. 그런가 하면 마가를 틀로 해서 마태와 누가가 쓰여졌다고 함에도 불구하고 마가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자료가 따로 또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뭔가 하면 벳새다라고 하는 곳에서 눈먼 사람을 고쳐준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 이야기에서는요, 예수가 자기 손에다 침을 탁 뱉어요. 그래서 그 침 뱉은 걸 가져다가 눈먼 사람의 눈에다가 탁 댑니다. 그리고 딱 띄고 보이냐? 그러니까 이 사람이 보입니다. 그랬다는 거예요. 요즘은 그렇게 못하죠. 그렇죠? B형 간염, 그거 예전 이야기예요.
그래서 그때 이미 캐톨릭은요, 영성체를 할 때에 예전에 신부가 직접 이렇게 성체를 잡아서 혀에다가 놔줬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다 이렇게 앉아가지고 <laughs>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놔줬는데, 그러다 보니까 묻는단 말이죠. 그래서 요즘은 직접 안 넣어줘요. 다 손에다 줘요. 그래서 손에다 하나씩 이렇게 딱딱 줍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기억나십니까? 작년에 우리 SCC와 연합 예배할 때 H1N1 바이러스, 그래서 악수도 못하고 팔꿈치로 <laughs> 이렇게 했던 거. 요즘 같으면 침 뱉어가지고 이거 못하는 거죠. 그런데 그 이야기는 마가만 하고 있어요. 마태나 누가는 그 이야기를 전혀 모릅니다. 이 말은요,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마가복음서가 있지만 이보다 먼저 쓰여진 원 마가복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와 누가는 이 원 마가는 알고 있지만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마가복음은 마태나 누가는 보지를 못했어요. 이렇게 쓰여진 것이 공관복음서라고 하는 겁니다. 굉장히 복잡한 이야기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마가를 가지고 마태와 누가가 쓰여졌는데 마태는 마가에다가 마태가 첨가 또는 해석한 것, 누가는 마가에다가 누가가 첨가 또는 해석한 것, 이렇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또 문제가 있어요. 그거는 마태나 누가는 가지고 있는데 마가가 모르는 게 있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마가를 틀로 해서 마태와 누가가 쓰여졌다고요. 그런데 지금은 다시 와서 보니까 마가는 없는데 얘네 둘은 가지고 있는 게 있어요. 그럼 이건 어디서 나온 거냐? 이거를 어록이라고 합니다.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도마복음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도마복음은 예수의 이야기만 쫙 쓰여져 있는데 그런 형태의 어록이 어딘가 있었다고 봐요. 마가는 몰랐던. 그런데 얘네 둘만 알았어요. 자기네들끼리만 알고 아마 안 가르쳐주는 모양이에요. <laughs> 그래서 거기에서 가지고 온 내용을 마태와 누가는 가지고 있고 마가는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 주기도문이에요. 그래서 마가는 주기도문이 없어요. 하지만 마태와 누가는 주기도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마태와 누가는 각자 자기 생각을 넣었어요. 어디에선가 뭐 자료가 있는 걸 가지고 와서는 해서 오늘 우리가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은 주기도문 역시 앞에서 제가 읽어드린 것처럼 마태와 누가가 각기 다른 형태로 가지고 있고, 그렇다면 마태와 누가의 주기도문이 무엇이 다르고 그 다름의 이유, 아니 다름의 목적, 아니 그 다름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들려주시려고 하는가 하는 것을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두 개의 주기도문을 먼저 비교해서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릴게요. 확연히 차이가 나죠. 앞에서 이미 한번 들어보신 그 내용인데요. 누가는 시작이 아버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마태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렇게 나옵니다. 원어로 보면 누가는 그냥 πάτερ 이렇게 나오고 마태 같은 경우는 πάτερ ἡμῶν ὁ ἐν τοῖς οὐρανοῖς 이렇게 길게 시작을 해요. 마태는 그 다음에 누가에 없는 기도문을 집어넣습니다. 그것은 뭔가 하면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건 누가는 없어요. 그 이야기를 마태는 집어넣습니다. 또 누가는 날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그래서 each day라고 이야기하는데 마태는 오늘 this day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누가는 우리에게 빚진 자라고 해요. 빚이에요. 누군가 우리에게 빚진 자를 용서해 준 것 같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마태는 우리에게 죄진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건 굉장히 큰 차이예요. 원어상에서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빚과 죄. 그리고 누가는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고 끝나지만 마태는 그 문구에 이어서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고 하는 것을 첨가를 합니다. 물론 마태는 기도 끝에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이옵나이다. 아멘이라고 하는 것을 넣기는 하지만 이것은 후대 첨가 부분입니다. 그래서 뭐 그리 여러분들 가슴에 담아두실 필요 없습니다. <laughs> 그냥 싹 지워. 그렇다면 이 다름의 의미가 무엇인가? 또 그 다름의 의미를 통해서 우리가 배우고 이해해야 할 것. 이 주기도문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은 무엇인가? 그것에 대해서 한번 함께 고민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 모임을 스토어스 문화센터라고 부르기는 합니다. 그런데 오면서 보니까 간판에 스토어스 교회라고 이렇게 쓰여 있어요. 그래서 이름이 교회인지라 교회가 구원을 등한시 할 수는 없는 것이고 배고픈 자에게 구원은 역시 밥 먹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밥 먹고 난 다음에 <laughs> 구원의 길에 이른 여러분들과 함께 다음 주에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영 씨가 이야기하셨어요. 빨리 끝내야 된다고요. 오늘 슈퍼볼 선데이라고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바로 보고 바로 알고 바로 서서 바로 믿고자 합니다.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너무 짧으시게.